케이팝 팬들 사이에서 프라이빗 메시지는 단순한 소통을 넘어 하나의 팬덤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프라이빗 메시지 서비스란 매달 약 오천 원을 지불하고 스타의 메시지를 일 대일 채팅 형식으로 받아볼 수 있는 유료 구독 서비스입니다. 스타가 동일한 메시지를 전체 팬에게 전송하되 팬 입장에서는 나만을 위한 대화처럼 보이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플랫폼으로는 에스엠에서 시작된 디어유 버블, 하이브에서 운영 중인 위버스 디엠, 그리고 프롬 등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좋아하는 스타와 일 대일로 소통할 수 있는 프라이빗 메시지는 팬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스타의 일상사진이나 셀카를 받으며 큰 기쁨을 느끼고 팬 커뮤니티에는 버블 자주 오는 아이돌, 웃긴 아이돌 버블 모음 등으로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한 연예 기획사 관계자는 에스엔에스는 회사에서 조율하는 경우가 많지만 구독 플랫폼은 아티스트가 스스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비교적 프라이빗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아이돌들도 에스엔에스보다 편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고 팬덤만의 이야기거리가 꾸준히 생성되며 팬들의 결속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공식 에스엔에스와 달리 솔직한 생각이나 성향을 드러내는 채널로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는 재미도 있다는 평가입니다. 예를 들어 엔믹스 설윤은 지난해 삼백육십오 일 중 무려 삼백육십일 일 동안 버블에 출석했고 더보이즈 영훈은 천 일 연속으로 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며 버블 올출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자연스럽고 사적인 대화 속에서 정제되지 않은 발언이 오가면서 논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제이와이피 소속 밴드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준하는 유전자 증폭 기술 관련 팬 메시지에 부적절한 인종 관련 발언을 해 비판을 받았고 결국 자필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또한 일부 아티스트는 메시지 발송 빈도가 낮아 팬들의 불만을 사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팬들의 무례하거나 직설적인 말들에 아티스트가 상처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샤이니 태민은 열애설 이후 한 팬으로부터 폭언이 담긴 메시지를 받았고 이에 사과의 답장을 보냈습니다. 여자친구 신비는 콘서트에서 라이브를 해달라는 팬의 메시지에 해명했고 빌리츠키는 하루간 버블을 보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팬에게 과도한 반응을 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엔믹스 설윤은 한 팬으로부터 요즘 살쪄서 움직임이 느려졌다는 무례한 말을 들었고 걸스데이 혜리는 아침에 버블을 보냈다는 이유로 이렇게 뻔뻔하고 팬 생각 안 하는 아이돌은 처음 본다는 과한 비난을 받아 상처를 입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프라이빗 메시지 서비스는 소통의 문턱을 낮추고 새로운 콘텐츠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지만 그만큼 책임감 있는 사용과 건강한 팬 문화를 위한 고민도 함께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은 프라이빗 메시지 서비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았던 경험이나 아쉬웠던 점 댓글로 나눠주세요.